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사사기 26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아무리 삼손이 마음에 들어도 세 번이나 삼손의 힘의 비밀을 묻는 여인이라면 당연히 이상하게 여기고 떠나야 했지요. 하지만 그는 들릴라에게 쏙 빠져서 떠날 생각이 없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기중심적입니다. 삼손이 자기 마음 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기에 그의 삶에는 기준이 없었습니다. 아니, 기준은 자기 자신이 되고 있었죠. 누구도 삼손을 제어할 수 없을 만큼 그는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을 기준 없이 사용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지요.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삼손이 블레셋의 가장 깊은 지역인 가사까지 내려가 기생을 찾아가도 또 돈에 눈이 멀어 자신의 남자도 팔아넘기는 이 들릴라 같은 여인에게 푹 빠져 지내는 자리에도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십니다. 죄든 아니면 말씀이든 선택은 그의 몫이기 때문이죠. 삼손이 태어날 때 그에게 복을 주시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는 통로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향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문제는 삼손이 하나님의 방향과 일치하는 선택을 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면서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관심이 어느 방향을 향하는지 보게 하시죠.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비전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인생을 던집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방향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삼손처럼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인생의 주인 노릇하면서 살아가게 되죠. 누가 진정한 나의 왕인지 하나님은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또 묻고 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왕 되심을 인정한다면 나는 하나님과 일치하는 방향으로 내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있는가? 우리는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 삼손에게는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가 분별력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그가 기준 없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만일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이 삶의 방향을 분별하게 하고 있었다면 그는 방향을 잃을 때마다 다시 재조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에 관심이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우리 이제 묵상을 마무리하며 이 질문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던져야만 합니다. 나의 관심은 어디를 향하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